김호중의 팬클럽 아리스들은 유튜브를 통해 김호중에 대한 그리움을 달래고 있습니다. 그중 김호중의 화보 촬영 스케치 영상은 김호중의 감성에 대한 진면목을 발견할 수 있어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김호중의 영상은 처음부터 자신의 정체성을 알리는 장면으로 시작합니다. 음악을 떠난 김호중은 상상할 수 없다는 것을 알리는 것처럼 김호중은 노을이 지는 강가에서 피아노 건반을 두드리며 세계적인 테너의 위용을 드러내기도 했습니다. 물안개 짙은 강가에서 김호중의 피아노 치는 모습은 매우 진지했습니다. 또 피아노를 다 치고 난 다음 좋아하는 모습으로 귀여움을 발산하기도 합니다. 그야말로 일상에서 김호중이 어떻게 살고 있는지를 느끼게 해주는 영상입니다. 김호중은 한복을 입은 모습과 연미복을 입은 모습을 대조적으로 드러내면서 매력을 한껏 뽐내고 있습니다. 한복을 입고 근엄한 표정을 짓다가도 천진난만한 아이처럼 장난을 치면서 동심을 드러내기도 했습니다. 또 친구들과 게임을 하는 모습도 보여줬습니다. 무대 밖에서 개구장이 같은 김호중의 모습은 예능 아이콘으로의 활약상을 떠올리게 했습니다.
트바로티 김호중 관련 소식을 가장 빠르고 정확하게 알려드립니다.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 CBC뉴스 채널 고정.